네, 안녕하세요. 치훈일상의 치훈입니다. 앞에 보고 계신 모델은 CLS 삼백 D 포매틱 AMG 라인인데요. 신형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모델이고요. 어, 외부 색상은 하이테크 실버라고 이번에 나온 색상입니다. 실내 내부는 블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 일월 육일 날, 이십삼 년 일월 육일 날 출고됐던 모델이고요. 씨엘에스 삼백 디를 보고 아드님께서 먼저 연락을 주셨고, 어, 고객님께서 직접 광주에서 방문하셔서 일주일 전에 차량을 확인한 후에, 어, 지금 현재 세차장에서 차량을 바로 탁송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세차 끝나고, 어, 빠르게 촬영해봐서 약간 동영상의 화질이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차량은 저희가 이렇게 실내 깔끔하게 세척해서, 어, 판매를 이루어졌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운행했던 모델이어 가지고 회사에서 쭉 관리했던 모델입니다. 다른 특이사항 없이 이렇게 탁송 서비스로 해서 차량을 광주까지 해서 고객님이 원하신 위치까지, 어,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